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하나로 요가 스튜디오와 명상센터를 집으로 옮길 수 있는 세상, 디지털 시대의 요가와 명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쁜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와 싸우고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브이알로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명상하고 에이아이가 나에게 딱 맞는 요가 동작을 추천해주는 미래, 함께 상상해 보시죠. 먼저 온라인 요가와 명상 플랫폼의 폭발적인 성장과 다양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요가와 명상을 즐길 수 있는 편리함이 인기의 비결이죠. 유튜브, Headspace, Calm, Alo Moves 등 다양한 플랫폼들이 각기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료 콘텐츠가 풍부한 유튜브부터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유료 앱까지 선택의 폭이 매우 넓습니다. 어떤 플랫폼이 나에게 맞는지 고민이시라면 이 영상에서 자세히 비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요 플랫폼들을 자세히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는 접근성이 높고 무료 콘텐츠가 풍부하지만 강사의 전문성이나 콘텐츠의 질적 편차가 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Headspace와 Calm은 체계적인 프로그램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지만 유료 구독이 필요합니다. Alo Moves는 고화질 영상과 전문 강사를 보유했지만 가격이 다소 높습니다. 각 플랫폼의 장단점을 비교해보고 나에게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는 기준을 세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격, 콘텐츠 다양성, 사용자 인터페이스, 강사의 자격, 사용자 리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보세요. 무료 체험 기간을 활용하여 직접 사용해보고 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가와 명상에는 다양한 스타일과 기법이 있습니다. 하타 요가, 비냐사 요가, 아시탄가 요가 등 다양한 요가 스타일과 마음챙김 명상, 초월 명상 등 다양한 명상 기법이 존재합니다. 초보자는 하타 요가나 마음챙김 명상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과 목표, 선호도에 맞춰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운동은 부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수련해야 합니다. 이제 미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 플랫폼 시장은 계속 성장할 것이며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프로그램, 브이알, 에이알 기술 활용, 개인화된 피드백 시스템 등이 발전할 것입니다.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하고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명상하는 모습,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에이아이가 나에게 딱 맞는 요가 동작을 추천해주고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하는 시대가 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과 함께 프라이버시 보호와 정보의 정확성에 대한 문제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은 편리한 보조 도구일 뿐 정기적인 오프라인 수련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스트레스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는 온라인 요가와 명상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심박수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플랫폼은 전문가의 직접적인 지도가 부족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과도한 의존보다는 정기적인 오프라인 수련을 병행하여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정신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가의 몸 움직임과 명상의 마음 챙김은 집중력을 높이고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지만 심각한 정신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가의 치료가 필수적이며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보조적인 도구로 활용해야 합니다. 앱의 유료 무료 기능과 가격 정책을 비교하고 사용자 후기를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앱을 선택하세요. 온라인 요가는 유연성, 근력, 균형감 향상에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 개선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명상은 수면질 개선에도 효과가 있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온라인 수업의 특성상 자세 교정이 어려운 점은 한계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인한 부상 위험도 고려해야 하며 초보자는 전문가의 지도 영상을 참고하거나 실시간 수업을 통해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신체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본인에게 맞는 강도의 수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편리하지만 자세 교정의 어려움, 개인 맞춤형 피드백 부족, 동기부여 유지의 어려움 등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는 라이브 수업 참여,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 활용, 커뮤니티 활용, 다양한 플랫폼 활용 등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라이브 수업을 통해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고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다른 수련자들과 소통하며 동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료 앱과 유료 앱의 기능과 가격을 비교하고 본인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세요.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브이알, 에이알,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접근성을 높이고 개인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며 요가와 명상의 효과를 극대화할 것입니다. 브이알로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요가를 하고 에이아이가 나에게 딱 맞는 명상 프로그램을 추천해주는 미래를 기대해봅시다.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와 기술 의존성에 대한 문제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브이알 명상 앱을 통해 몰입형 명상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아름다운 해변이나 산맥, 우주 공간 등 다양한 가상 환경에서 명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각적, 청각적 자극이 더해져 실제로 그곳에 있는 듯한 착각에 빠져들게 되죠. 몰입감은 명상의 효과를 높여 스트레스 감소와 정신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이알 기기 사용으로 인한 어지러움이나 두통 등 부작용에 유의하고 사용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나에게 딱 맞는 요가와 명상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나이, 건강 상태, 요가 경험, 선호하는 스타일 등을 분석하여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추천합니다. 잘못된 자세를 알려주고 바른 자세를 취하도록 도와주어 효율적인 운동과 안전한 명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에이아이 추천에만 의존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빅데이터 분석과 웨어러블 기기는 온라인 요가 및 명상 서비스의 질적 향상에 기여합니다. 사용자 데이터 분석을 통해 인기 콘텐츠 트렌드를 파악하고 개선 방향을 제시하며 웨어러블 기기는 실시간 생체 데이터 모니터링을 통해 개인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심박수 변화를 감지하여 명상 중 긴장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 등이 있습니다. 데이터의 정확성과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철저한 관리가 필수적이며 웨어러블 기기 사용에 따른 부작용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기술 발전 덕분에 더욱 접근성이 높아지고 효과도 좋아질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요가와 명상을 접할 수 있게 되고 개인의 필요와 상황에 맞춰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정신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과 함께 개인정보 보호 문제, 기술 의존성 증가와 같은 과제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 플랫폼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요가와 명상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마음 챙김 연습이 가능해 정신 건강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하거나 요가원이나 명상센터 접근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욱 유용합니다. 이러한 접근성 향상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심리적 안정과 건강한 삶을 제공하는 데 기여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 온라인 요가와 명상 플랫폼의 확산은 정보 격차 문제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터넷 접근 환경이나 디지털 기기 사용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어 건강 불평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정보의 질과 신뢰성에 대한 검증이 부족할 경우 잘못된 정보로 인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심각합니다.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는 사용자의 건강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 투명하고 윤리적인 절차를 준수해야 하며 개인정보 유출 방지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은 전문가의 직접적인 지도가 부족하여 부상 위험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한 건강 문제 발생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플랫폼 사업자는 사용자 안전을 위한 교육자료 제공 및 안전수칙 안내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요가와 명상 플랫폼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모든 계층의 접근성을 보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렴하거나 무료 서비스 제공, 디지털 기기 사용 교육 및 사용자 지원 강화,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고려한 콘텐츠 개발이 필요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정책 강화, 전문가 검증을 거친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 사용자 피드백을 통한 지속적인 서비스 개선도 필수적입니다. 플랫폼 사업자는 윤리적인 책임을 다하고 사회적 기여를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해야 합니다. 저소득층을 위한 할인 혜택이나 무료 프로그램 제공, 장애인 접근성 향상을 위한 기능 개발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과 규제 마련도 중요합니다.